와, 자, 여러분들 오늘 또 9시 반에 PC가 여러분들 그거죠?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이제 또 금리 인상 발표가 정해지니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건가요? 자, 하루하루 진짜 뭐가 이렇게 살얼음길이냐 항상. 지금 트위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하고 뭐 거기 고용 직원 다 잘라버린다고 뭐 난리던데 지금. 그래서 도지코인 존나 오르는 거 떡상하고 있는 중 아닌가요? 뭐 전 세계인 50%가 뭐 도지코인을 써야 될 것이다 이지랄 떨었다는데 막 머스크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무섭다.
지수 발표 여태까지 100% 다 쇼시여서 너네 오고 맞지? 지금이 딱 진짜 25K 가기 위한 발판 딱 깔기 딱 좋거든요. 예상치가 5.2면 1 낮게 나왔네. 나이스!
조카!
오늘 나스닥까지 올라주면 뒤진 거지. 오늘 그냥 나스닥 한 4% 5% 쏴버리자고 그냥 형들. 그냥 비트 다 찢어버려 그냥 오늘. 어? 판때기 찢어버려. 야, 도지 이거 진짜 일론 머스크 빨 좀 받는다 진짜로 이거. 근데 도지코인이 맨날 저런 식으로 한 번씩 중간에도 오른 적이 있어. 10%씩 맨날 오르다가 결국에는 맨날 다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이 도지도 아직도 의심하고 있을 거야. 아니 근데 트위터 인수면 내가 볼 때 진짜 오를 것 같냐 이렇게 도지코인 진짜 이거 찐호재인데 내가 아무리 머스크가 개끼라지만은. 야, 사도류 까 이거 어떻게 이거!
아, 까자 그냥.
야, 전세계 우주 최초 방송인 최초 사도류 까 이거!
우유 제조 사는
고! 자, 도지 사도류 갑니다. 씨. 야, 그냥 우리는 이번 상승에 그냥 인생 건 거야. 우리는 진짜로 21K 가는 순간 인생 역전 나오는 거야 그냥.
와, 우리.
잠깐만. 방송 좀 하고 있어.
난 근데 사실 사통이 나한테 막 아직도 26만 달인 줄 알고 그렇게 하는 게 약간 좀 불편하거든 사실.
5만 달이가 염색하고 왔는데 지가 뭔데 만도 안 되는 놈이 염색했다 뭐라 하는 거야?
그때 형 막 형 머리 박아 쳐부러야죠 형. 난 그때 나 못 참았었는데.
어? 그 얘기해보자. 어제 야구.
야구야?
어제 100만 원 못 벌었잖아. 안 한다 해가지고.
어제 100만 원, 아 어제도 이길 수 있었던 건데 사또 형 개 못 쳐요 그냥.
아.
형들 욕심만 많아지고 힘에 어깨랑 힘에 손만 힘만 들어가가지고 그냥 헛스윙 장렬에 그냥 땅볼에.
와, 형 포양정.
야, 진짜 역시 대단하다 사또야.
포양정.
와.
뽀양전?
예, 포 4개 다 했네.
오!
개요.
사또야, 야, 니 방금 누구랑 통화했는데 이렇게 올라가냐? 한 번 더 통화하고 왔. <laughs>
지금은 6,000달러지만 역시 클래스는 영원했었던 것 같습니다.
7천 마 7천.
개새끼야, 지금 새로 만든 구독자도 개새끼야 지금 7천 넘었는데 뒤질라고.
7천 새끼야 지금 7천 넘었는데 지금
이 구독자는 오늘이면 넘어. 개새끼 미쳐가지고.
새끼야 마, 니 하루 따라잡는 거였어 원래.
아, 무조건 하려고 따라졌죠.
봐준 거야, 봐준 거야.
예, 맞죠. 예.
야, 진짜 개아름답다 뽀양전. 씨야.
와.
야, 이거 오늘 무조건 21K 가겠다.
와, 이거 시장.
나스닥 개미쳤다 지금. 내가 말했지, 오늘 본장 열리고 딱 나스닥 본장 열리고 올라가기 딱 좋다고. 와, 나스닥 쏜다. 와, 이거 진짜 나스닥 4% 뚫으면 진짜 이거 진짜 오늘 난리 난다 이거 진짜로.
제발. 와, 이거
와!
랑짱도 응원해요. <laughs> 형도 거기서 응원할 거라 믿고 있어. 난 어딘지 모르겠지만.
나스닥 4% 뚫으면은 이게 나스닥이 4%가 움직이면 그게 위가 됐건 아래가 됐건 개오르든가 개떨어지든가야.
와.
3%랑 4%랑 완전 차원이 달라. 야, 코인 하는 사람들 싹 다 깨워라. 대가리 툭툭 치면서 싹 다 깨워라. 지금 잘 때 아니다 지금.
지금 잘 때 아니야 지금.
이거 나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방송에서 보지 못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번 포지션으로 25K까지 끌고 갈 테니까 한번 보세요. 진짜 반익절도 없어. 그냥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그냥 형들.
자, 여러분 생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방 시키고 CCTV 수면매매 켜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형님들 들어가 보겠습니다.
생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